안녕하세요, 안나씨입니다. 오늘은 뚱뚱한 저에게 무례하게 대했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그렇게 대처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대처하면 어땠었을까 이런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살이 좀만 쪄도 주변 지인들, 주변 친구들, 가족들 혹은 친척들 너 살 안 빼? 너 살 되게 많이 쪘어 이런 질문이라던가 이런 이야기, 이런 지적들을 많이 받게 되는데요. 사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것들이 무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는 그냥 어 그렇지 이렇게 대처하지 못했어서 나중에 지나고 봤을 때 이렇게 대처할 걸 이렇게 하고 마음의 상처로 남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 저는 잘 대처하지 못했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대처하면서 약간 음, 마음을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상처받지 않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찍는데요. 무례하게 구는 사람들의 대처 방법은 사실 별거 없는데 왜 그때 당시에는 그래, 그러지 못했는지 모르겠는데, 무례하게 대, 대하는 사람들한테는 응 그래? 넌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난 아니야 라고 하고 나 스스로가 그 생각을 하지 않으면 그뿐이거든요. 근데 왜 그 말에 나도 같이 동조하고 그 뚱뚱한 내 모습에 상대가 그렇게 생각하는 걸 나도 같이 동조해서 내 스스로가 나한테 상처를 주고 그랬었는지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런 무례한 것들은 어, 너 그렇게 생각하니? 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라고 대처하면 됐던 건데 말이죠. 저처럼 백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나가는 초고도 비만일 경우에 그런 외모 지적을 되게 많이 당해요. 내가 아는 지인한테도 그런 외모 지적을 당하지만 모르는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도 외모 지적을 많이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건 또 스트레스를 푼다고 또 먹게 되고, 먹게 되면 내 모습은 그대로 뚱뚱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악순환이 되다 보면 빠져나갈 수 없는 굴레 같은 그런 일들이 생겨요. 그래서 내 스스로가 좀 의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이 타인의 생각은 타인의 생각일 뿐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은 그런 이야기들을 들었을 때 아, 그렇구나, 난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 내가 그때 받았던 상처처럼 누군가가 상처받는 일은 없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는 사실 상처를 많이 받았었는데 내가 내 스스로를 다치게 하는 일은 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너무 그랬기 때문에 그 허비하는 시간들이 되게 아깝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내 멘탈은 내 스스로 잡는 거기 때문에 내가 자꾸 나한테 괜찮다, 괜찮다 마인드셋 하면 또 괜찮아지기도 하는 거니까 그렇게 스스로한테 상처가 아닌 용기를 줄 수 있는 마인드가 됐으면 좋겠는데, 저도 요즘 그러려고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누군가가 저에게 외모 지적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하게 돼도 아, 그거는 저 사람의 생각일 뿐이야. 내가 아니면 됐잖아? 라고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근데 그 이전에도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그러지 못하는 부분들이 후회가 되고, 근데 그 이전에는 되진 않았어요. 근데 제 이야기를 듣고 누군가는 제가 되지 않았던 부분을, 제가 시간이 걸렸던 부분들을 조금 단축하고 조금 더 잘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게 내 삶에서 가장 의미 있는 일 같아요. 타인이 나를 사랑해주는 것도 중요하고 타인이 나를 사랑해주는 것도 좋은데, 내가 나 스스로를 사랑하고 내가 나 스스로를 지키는 거 되게 의미 있는 일이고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한 번뿐인 인생이고 내 인생이잖아요. 내가 주도하에 내 인생을 끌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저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좀 그렇게 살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면인데 무례하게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뭐 어떤 뭐 행동이나 어떤 그 단순히 첫인상이나 그 외모만으로 어떤 판단하고 얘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저야 뭐 뚱뚱하다는 외모 지적이 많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상처받은 일이 많았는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말씀, 말씀하신 대로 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면 아, 내가 뚱뚱하니까 그 말 들었구나, 그냥 그렇게 넘기면 됐던 건데 제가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무례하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대처하는 방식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무례한 행동이나 말이 나왔을 때.
저 같은 경우에도 얼탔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어 그래 나 뚱뚱하지, 그게 제가 오히려 미안해하는 감정을 들면서 상대방한테 대처를 했던 것 같은 게 되게 바보 같다고 생각이 시간 지나니까 드는데, 어, 그때 당시에는 대처를 잘 하지 못했었어요.
역으로 공격한 적은 없었나요? 그만큼 받아, 받아친 적은 없었나요?
나 있어.
뭐라고 하셨나요?
너나 잘하라고. <laughs> 너나 신경 써.
아,
아, 아, 아, 아, 아, 맞아, 맞아.
네가 뭔데 이런 적 있어.
라고 말씀하셨나요?
네, 그런 적 있어. 그럼 그랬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음.